안녕하세요 여러분, 에어비스입니다. 오늘 남귀검사 3차 각성 점검이 뜬 날이죠. 그런데 변수가 생겼습니다. 2월 6일 정기점검 기억나시죠? 이때 남격투가 3차 각성을 했거든요. 2시 30분부터 10시까지 점검을 굉장히 오래 했어요. 오늘도 점검이 떴어요. 원래 2시 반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갑자기 바뀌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에요. Easter egg도 하나 있어요. GA 인도 클리어 시 인도석 추가 유유. 아주 커여운 유유까지 여기다가 이렇게 적어놨는데요. 네, 네오플도 유저들이 인도석 추가 이벤트가 끝난 걸 안타까워하는 걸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점검이 바뀐 것 때문에 많은 유저들이 우려를 하고 있어요. 나름 대규모 업데이트예요. 많은 이벤트도 나올 거고, 업데이트가 다음 주로 밀린 게 사실일 수도 있어요. 가장 많은 유저가 플레이하고 있는 중국에서 지금 남귀검사 3차 각성 반응이 생각보다 안 좋습니다. 중국에서도 가장 반응이 안 좋은 아수라. 네, 이거 뭐 마테카의 부활이냐. 실제로 3차 각성 쓰는 게 약간 조건부가 있잖아요. 그리고 뭐 여러가지 각성 개수들. 그래서 행복회로를 좀 굴려보자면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있잖아요. 일러스트 쪽에서 리터칭이 들어가지 않을까. 유저들에게 많이 반응이 안 좋았던 아수라, 그리고 검귀. 네, 저렇게 행복회로를 돌려봅니다. 그리고 수많은 한국 유저들이 지금 굉장히 피드백을 많이 해주고 있어요. 여기 퍼석 게시판을 보면 알겠지만 저도 여기 있는 걸 쭉 다 봤어요. 근데 중요한 내용이 뭐냐면 일단 소울테이커들도 굉장히 그 불만들이 많더라고요. 대표적으로 소울의 불만, 귀백 해방이라든지 여러가지 칼라 때문에 개수들이 생각보다 뭐 낮다 뭐 이런 말도 있고, 특히 각성기 지그 딜 좀 더 올려달라. 또 아수라 같은 경우들도 아 우리들 여기 내용 보면은 뭐 딜적으로 더 많이 해주고, 아까 말했던 제가 뭐 불편함 뭐 고쳐달라, 그리고 뭐 검기들도 말하고 있고, 그리고 헬벤터들도 말하고 있고, 검신, 근데 검신글은 별로 없더라고요. 검신들은 어느 정도 만족하는 것 같은데 수많은 많은 남귀검사 유저들이 피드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들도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보면은 뭐 여러가지 내용들이 많아요. 물론 이게 사람마다 다 주관적인 거라 내용은 뭐 다 다르니까 제가 하나만 예를 들어준 거고, 유저들의 관심을 알 수가 있거든요. 지금 이거 봐봐요. 얼마나 지금 남격대랑 비교해봐. 남격대는 한 페이지 넘을까 말까인데 지금 5페이지가 넘어가. 그만큼 지금 남귀검사 3차 각성이 네오플한테는 중요한 카드라는 거야. 한국과 중국 여러가지 반응을 보고 바꾸지 않았나, 그렇게 오늘 한번 저도 생각을 해봤어요.
스트라이크.
오늘 영상을 정리를 하자면 점검 시간이 남격투가랑 똑같던 2시 30분이었는데 갑작스럽게 4시로 바뀌고 많은 유저들이 혼란에 빠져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에 대한 오피셜은 내일 저녁에 보면 알겠죠. 그래도 만약에 밀린다면은 아까 제가 언급한 한국과 중국의 여러가지 상황들 때문에 아 일주일 밀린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 제가 여러가지 뭐 언급했던 내용들 다 많은 유저들의 민심이니까 네오플이 일주일 더 만약에 연기를 한다면 더 좋게 그리고 더 깔끔하게 삼각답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